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세계 흩어진 디아스포라 여러분, 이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성경과 그 다음에 또 일반 독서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점, 거의 대동소이한데 차이점에 대해서 영적인 문제냐, 어떤 그 기법의 문제냐, 지식의 문제냐, 그런 차이지 거의 다 같습니다. 일반 독서나 성경은 제가 어, 어, 독서법을 먼저 공부를 하고 또 시행을 하다가 어, 성경 어, 독서법으로 이제 약간의 변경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성경 포토리딩, 핵심 성경 포토 리딩을 어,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어떻게 할 거냐, 그냥 하면 돼요. 쉬고. 독서법은 일반 책 독서법이고, 이 성경, 어, 성경 독서법입니다. 일반 책은 어, 그냥 책을 우리는 줄글로 읽고 단어를 읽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어, 하나의 프레임 전체를 갖다가 한 장의 시트를 갖다가 머리에 집어넣는 그 독서법이 어, 속독법입니다. 포토리죠. 포토리. 그야말로 사진을 찍어서 넣는 거. 사진을 찍어서 내 머릿속에 오른쪽 뇌에다 우뇌에다 집어넣는 것이 어, 독서법이거든요. 성경이나 독서법은 똑같습니다. 그 원리는 사진을 찍어 글씨를 하나하나 한 줄 한 줄 읽어 가면 시간이 걸리지만 사진 찍는 것은 빠른 속도로, 그러나 그 내용을 줄글 읽어가는 것이 아니고 사진을 찍어넣는 거예요. 사진 찍는 사람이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안 하죠. 한꺼번에 짜가닥. 그 원리가 포토 리딩입니다. 일반 책도 성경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빠른 속도로. 왜 빠른 속도로 하느냐 하면 느린 속도로 하며 왼쪽 뇌가 독서 속독입니다. 독서 속독이라 할, 속독이라 말 넣어야 되겠네. 느린 속도로 하면 왼쪽 뇌가 작동을 합니다. 속독은 오른쪽 뇌를 활용해서 사진을 찍어내는 독서법이 바로 속독입니다. 속독을 하면 어, 왼쪽 뇌는 좀 이래 에, 중지 상태가 되고 오른쪽 뇌가 그것을 다 받아들이거든요. 그래 오른쪽 뇌하고 왼쪽 뇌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빠른 속도로 오른쪽 뇌가 그것을 활용하는 습득에 간 어, 독서법이 속독법입니다. 기술면, 스킬이라고 해요. 스킬, 기술면. 일반 책 독서법 스킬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방법, 예를 들면 간단한 스킬이 이런 거거든요.
우리가 책을 보면 정독할 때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거꾸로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사십오 도, 십오 도 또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책을 이렇게, 이렇게도 봐, 이렇게도. 그래, 이런 방법이 열 몇 가지가 스킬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 독서, 속독을, 어, 가르치는 그 학원이라든가 그런 선생님들은 그 스킬을 지금 한 열여섯 개, 일곱 개 있습니다. 또 읽-, 읽어가는데 그들은 이제 또 빠른 속도로 포토리딩 말할 때는 끝에서부터, 끝에부터, 예, 그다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거든 메, 나, 다, 어, 이, 일, 개, 에, 들자, 모, 든모, 가, 해, 은, 의, 수, 예, 주 이런 식으로 끝에부터 또 우리는 보통 앞에서부터 읽죠. 끝에서부터. 우리가 처음 들어 그 무슨 말이 한 개도 모르죠. 그러나 그, 그들의 스킬 독서법에는 그렇게 합니다. 일반 독서에서는 스킬은 기술입니다. 기술. 한 페이지 보는 것, 처음에는 한 줄 보다가 그 다음에 두 줄 보다가 그 다음에 반 페이지 보다가 뭐 양쪽 페이지 보다가 등등 이렇게. 그리고 또 글씨가 있으면요, 이렇게 썼죠. 그러면요, 이게 독서도 초속만 반만 반만 보고 또 읽어가는 거. 뭐 그 스킬이 굉장히 많아요. 일반 독서법에서는. 그래 하면서도 잔상훈련하고, 잔상훈련. 눈을 감고 이걸 물건을 보았죠. 보고는 눈을 감고 거기에 나타나는 내가 방금 보았던 것이 떠오르는 그 잔상훈련, 이미지 훈련, 이미지 훈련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일반 독서에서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소세지 훈련, 또 뭐 송가지 훈련, 이게 똑같습니다. 이런 스킬이 굉장히 많은 기술을 하는 것이 일반 독서에서 굉장히 합니다. 그리 하다가 뭐 글씨가 한자 톡 돌출해 나온 것, 한 단어가 나온 것 있고, 그래 가다가 또 두 줄 보기, 세 줄 보기, 한 페이지 보기, 이런 훈련을 계속하는 것이 일반 독서법. 성경은 안 합니다. 성경 포토 리딩은 성경 속독에서는 그리 스킬이 없어. 빠른 속도는 똑같지만도. 그게 일반 독서하고 성경. 그래 여기는 많은 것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또 숙달해야 됩니다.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엄청 연습합니다. 이거 일반 독서법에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방법. 오른쪽 뇌 활용 똑같습니다. 성경이나 아, 일반 독서나. 오른쪽 뇌 독서입니다. 우뇌 독서가 속독법입니다. 성경 포토 리딩입니다. 우뇌 독서법. 오른쪽 뇌를 활용합니다. 그 이제 일반 독서에도 역시 오른쪽 뇌를 활용해서 잠재의식 뇌에다가 내가 눈으로 본 성경을, 눈으로 본 책을 집어넣는 활동이 바로 속독법입니다. 성경에서는 오른쪽 뇌를 활용해서 속독을 하는데 거기다 플러스 뭐냐, 이겁니다. 이거 하나님의 영입니다. 영. 영. 나의 영과 공유하는 그것을 하나님의 영하고 뇌 영하고 공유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이미지로 상상해야 됩니다. 내가 오른쪽, 아니, 이미지, 이거, 이미지 상상 아닙니다. 내가 오른쪽 뇌에다 성경을 빡 집어넣거든, 집어넣으면 이것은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하고 공유해 버립니다. 여기 다릅니다. 이거 다르지요. 거기 요거는 일반 독서 오른쪽 뇌 활용해가 잠재의식 속에 저장하는 것이고, 성경은 그 일반 독서와 같이 잠재의식 오른쪽 뇌에 저장함과 동시에 이것은 하나님의 영하고 공유 관계가 있다 했죠. 그 다음에 스킬 방법 숙련. 일반 독서에서 스킬 방법 숙련을 많이 합니다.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스킬 방법이 한두가 엄청 많아요. 계속 합니다. 이거. 그럼 성경에서는 우뇌 활용과 우뇌 오른쪽 뇌가 이거 똑같이 오른쪽 뇌 활용과 사용과 과학과 영적 적용, 여기 다릅니다. 일반 독서하고 성경 포토리는 여기 차이가 납니다. 오른쪽 뇌 활용하고는 똑같은데 그 다음에 과학과 영적 적용 여기 다릅니다. 여기는 뭐 일반 책은 책 내용만 파악하면 되는 것이고 주제만 우리가 내가 습득하면 되지만 성경은 아닙니다. 영적 관계가 맺어져야 이 성경 읽기 속독법은 활성화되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속에 남게 되는 것이 성경 속독법입니다. 그 다음에 마인드맵 정리, 이거 잘 안 해요. 일반 독서는 마인드맵 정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문장 한 단어로 이렇게 딱 결론 낼 수 있도록 해야 독서가 거의 완성됩니다. 일반 독서의 마인드맵 정리는요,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여기까지 읽은 것은 이십 퍼센트라면 팔십 퍼센트가 마인드맵의 정리에서 나타납니다. 마인드맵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가 요약되면요, 한 단어로 정리됩니다. 그게, 아, 이게 속독법, 속독법의 묘미입니다. 이 속독법 하면서 마인드맵은 반드시 일반 독서는 해야 합니다. 성경은 안 해도 되고 해도 돼. 하면 더 좋고, 성경은 하면 좋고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좌 오른쪽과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활용, 역시 일반 독서 이미지 활용합니다. 잔상훈련 많이 합니다. 책을 보면요, 일반 독서 책을 보면요, 이 책을 겹쳐보기 하는데, 겹쳐보기입니다. 이렇게 보면요, 딱 이 바, 아, 프레임을 갖다 가운데 딱 보면요, 이 책을 내가 마음의 눈을 가지고 싹 뚫고 나가는 그, 그 훈련을 해야 됩니다. 처음에 안 되죠. 그리고 이미지 훈련해야 됩니다. 그러면 또 소세지 연습. 뭐 그러면 또 여기 가서 뭐야 바닥에 타일을 씌우면 그것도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이 연습. 그 연습을 일반 독서 엄청 많이 합니다. 엄청. 그러나 성경 속독에서는 그 훈련보다는 이미지 훈련에 중, 이미지. 이미지가 뭐면 그림 아닙니까? 마음의 상상으로 그 형상을 내가 생각하는 훈련이 이 성경 포토리 성경 속독이 되겠습니다. 과학, 그 다음에 여기요, 참 과학과 마음과 영적 적용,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일반 독서에서는 그 뭐 과학은 이해하지만 영적 적용은 별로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성경은 영과 관계 있고 영으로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일반 독서는 그 저자가 쓴 주제만 알고 저자의 어떤 그 마인드만 내가 아, 캐치하면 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저자의 영을 내 영하고 관계를 맺음과 동시에 그 영을 내가 어떻게 에, 뭐랄까 제어, 제어가 아니고 어떻게 받아들이냐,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지로 합니다. 이미지. 생각과 마음의 이미지로 하기 때문에 이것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성경에 어, 읽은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딱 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빨리 전 시간에 말, 이번 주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리스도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탁 하는 거, 큰 하나님의 보배가 내게 남겨옵니다. 그 다음에 그, 그런 거 함 동시에 과학, 특히 양자, 양자, 양자입니다. 자, 오른쪽 뇌하고 하나님 영하고 공유한다. 그러니 우리가 성, 어, 성경이나 독서할 때에 심호흡을 같이 합니다. 호흡할 때에 그때에 내 코를 들어가는 거, 이 우주의 모든 생명과 빛과 사랑이 신선한 공기가 내 코로 들어갑니다. 그때 입은, 입을 가지고 들어가요. 코로 빨아들여서 내 머릿속에 오른쪽 뇌에 들어간다라고 이미지 상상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하고 또 통로가 되는 교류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른쪽 뇌가. 우뇌 뭐 송같이 하려면 시간이 많이 그건 나 그냥, 그냥 두고, 바로 하나님 영하고 내하고 내가 오른쪽 뇌를 씀으로 해서 연결되는 그 성경 읽기가 성경 포토 리딩, 성경 속독이 되겠습니다.
그래 함과 동시에 그 다음 뭐냐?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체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불렀을 때 하나님하고 내하고 만나는 시간표가 옵니다. 그것을 체험되어야 됩니다. 이게 성경 어, 포토 리딩, 성경 속독법입니다. 하나님 만나졌죠. 처음에는 내가 심호흡할 때에 하나님의 영하고 내 영이 오른쪽 뇌를 통해 공유가 되어졌고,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을 내가 상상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그, 어, 만나는 그 뭡니까? 설정할 때 하나님 만나야 되거든요. 만난 체험 있고, 요 두 가지가 되는 것을 우리가 제어, 공업 용어로, 과학 용어로 제어라고 합니다. 그래, 설정이 그렇게 되어진 사람 세 번째 뭐냐? 양자에 딱 들어갑니다. 양자, 중첩 붕괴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독서에. 특별히, 어, 요즘 뭐 일반 독서 하는지 몰라도 우리의 성경, 제가 그까지는 안 했거든. 일반 독서를. 그, 그때 그 양자 얘기도 없었기 때문에 성경을 보는데, 아, 일반 독서도 그 워칭을 할 겁니다. 이 보는 것, 우리가 눈을 가지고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느냐 안 보느냐에 따라서 세계가 뒤바뀌거든요. 그러다가 watching이라 그래. 영어로 watching이라. 볼 때에 있고 안 보면 없고, 볼, 보면 움직이고 안 보면 안 움직이고, 뭐 그렇게 간단히 쉽게 생각합시다. 그걸 watching이라 합니다. 보면은 무질서한 것이 정리가 돼버리고 질서가 있고, 안 보면 또 무질서하고, 그걸 갖다가 양자 중첩 붕괴라 그럽니다. 그래, 그, 어, 양자에서 다루는 수치는 두 개입니다. 영과, 컴퓨터, 어, 그 수치가 영과 일이거든요. 영이냐 일이냐. 그래, 양자에서 다루는 거 이제 모든 물건에는, 물건에는 파동하고 입자로 되어 있습니다. 성질이, 성질이 입자하고 파동으로 되어 있는데, 입자냐 파동이냐, 보느냐 안 보느냐에 따라서 거기가, 어, 정해집니다. 그리 컴퓨터 같으면 영과 일로 되어 있는데 안 보면 영과 일로 공유 같이 있습니다. 모든 양자 물건은 바로 이제 입자하고 빛으로, 아니, 입자하고, 어, 파동으로 같이 공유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볼 때는 달라집니다. 볼 때는 그 현상이 깨어지고 달라지는 것을 양자 중첩 붕괴라 그럽니다. 그리 watching, 볼 때에 보입니다. 우리가 볼 때 안 보이는 것이 보여요. 성경 포토 리딩 할 때 안 보이는 것이 전혀 느끼지도 못한 것이 그때는 느껴집니다. 또는 생각으로 그것을 내 마음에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게 포토 리딩 할 때에 내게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그거는 어느 정도 성경의 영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에 이것이 시작되면요, 그때부터는 참 나의 신앙이나 나의 모든 생활을 자유롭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에서 과학적으로 원칙을 또 양자 중첩 붕괴를 말씀드리자면, 음, 어떤 그 하나의 그, 그 상태에서 파동도 있고 입자도 있는데, 예. 내가 보거든요. 어, 여기 뭐가 있나 하고 들여다 보는데 그 관측이라 그럽니다. 측정했을 때 그게 거의 막 파동으로 움직인 건데 딱 입자로 바뀌어 버립니다. 보느냐 안 보느냐 차이가 있는 거죠. 볼 때는 입자로 나타나서 과학자들이 그런 모든 곳에 측정할 수 있도록 나타나 버립니다. 안 보면 그거 없어요. 무질서합니다. 우리 성경은 혼돈하게 우리 안 볼 때는 그래요. 근데 성경을 포토 리딩 하는 것은 watching, 보는 거거든요. 성경을 볼 때에 거기에 하나님이 나타내시고자 하는 것이 내게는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우리 자연현상에서 이거 양자 중첩 붕괴는 뭐냐? 저 내 멀리 산 능선 위에 한 독립 나무가, 소나무가 있다 합시다. 그냥 볼 때는 아무도 없, 소나무밖에 없어요. 그럼 내가 관측, 유심히 그 소나무를 바라볼 때 소나무 주위에 후광 같은 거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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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색으로 변형돼 가면서 나타나 보입니다. 안 보이죠? 평소에는 안 보이다가 우리가 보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성경은 평소에 안 보이다가 내가 성경을 포토리딩 할 때, 포토리딩을 관측하거든요. 집중하거든요. 할 때에 거기에 숨어있던 하나님의 뜻과 의지가 내 생각에 떠오릅니다. Watching, 관측했을 때, 포토리딩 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건 하나님 주시는 거겠죠. 그 다음에 가서는 뭐냐? 양자 얽힘입니다. 얽힘. 얽힘이란 것은 하나님하고 나하고 우리 실험에서도 삿바, 띠를 가지고 묶는 거 역할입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손에 고리가 내 손에도 고리에 잡혀 있는 상태를 양자 얽힘이라 그럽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아까 처음에 심호흡이라든가 하나님 만나는 그 관계를 가지고 체험했을 때 그 관계는 뭐냐? 벌써 설정이 되어 있다. 쉽게 말하면 어, 그 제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얽힘이 연결되거든요.
자, 얽힘이 연결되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베드로에게 한 그 말씀 뭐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메어두면 하늘에서 메어둔다. 천국 열쇠를 내게 주겠다. 우리가 땅에서 기도를 하고 땅에서 성경을 보고 땅에서 모든 가진 것이 내가 안 하면 천국에도 안 하겠다. 왜? 얽힘 일 처음에 심호흡과 하나님 만남의 관계가 어, 제어 그래 설정이 안 되면 아무는 그거 안 되죠. 그래서 설정이 된 상태는 뭐냐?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베드로가 고백한 것과 똑같습니다. 될 때 그 이제 천국 열쇠를 내게 주느라. 그래 땅에서 기도한 거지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고 결제가 된, 이것이 일반 독서하고 성경 포토링하고 다른 겁니다. 은이라도 상상을 하세요. 성경 볼 때도 생명과 빛과 사랑이 내 눈, 마음의 눈을 통하여 내 머릿속에 오른손에 들어간다 상상을 하시고, 심호흡할 때도 생명과 빛과 사랑의 공기적 에너지가 내 속에 들어간다고 상상하시고, 내가 하나님 부를 때에 하나님이 내게 정말 만나러 오시고 나는 그 하나님 만나러 올라간다고 상상하시고, 그리고 이미지 활용, 이미지 활용이 이게 이미지 활용, 양자 적용, 이게 포토, 성경 포토리 아주 왜 이거 안 돼, 핵심 핵심 이거 안 되면요 성경 포토리 해도 그냥 수박 겉핥기식밖에 안 되죠. 이게 이루어졌을 때 진짜 성경이 무엇인가, 앞으로 우리가 계속 해야 될 겁니다. 항상 상상하고 보이는 하나님이 안 보이지만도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고 형상으로 나타나고 소리 들리는 그 마음의 말, 마음으로 통하여 느끼게 되고, 이게 포토링 할 땐 우리 항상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때 메시지 주시고 보게 하시고. 자, 그래서 성경 포토링은 일반 독서법하고 대동소이한데요. 다른 점이 이런 겁니다. 어, 신앙 고백이 정확히 돼야 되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가 그리스도라고 될 때부터 이제 포토리딩도 제대로 돼가고 있거든요. 영적인 존재를 모르면은 포토 리딩이 아주 좀 그래 막 좀 그 무미합니다. 영적 그 이 이미지와 영적 존재와 이것을 정확히 내가 음, 느끼고 체험해야 됩니다. 항상 포토 할 때마다 항상 이미지로 체험하고 느끼고 그때 탁 넘길 때에 생명과 빛과 사랑을 내게 역사하게 되고, 이것은 하나님이 설정한 하나님의 과학을 우리가 사용하는 성경 읽과 포토 리딩이 되겠습니다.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전에 말했죠. 에너지를 계속 포토 리딩 함으로 해서 내가 하나님의 생명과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건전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경 포토 리딩을 통하여 여러분의 영의 에너지가 충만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